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부동산 경매 투자 초보 가이드는 무엇인가요? 부동산 경매에 처음 참여하는 투자자는 법적 절차와 권리관계 이해가 필수적이며 투자 전 경매 물건의 등기부 등본, 권리 분석, 감정가, 임차인 계약 현황, 근저당권 및 가압류 상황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하고 입찰 보증금, 최저가 입찰 기준, 유찰 시 재경매 절차, 낙찰 후 명도 및 소유권 이전, 세금 및 비용 부담 등 구체적 절차를 숙지해야 하며 투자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임차인 권리 주장, 유치권, 법적 분쟁 등을 대비해 변호사와 협의하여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투자 수익 계산과 위험 관리, 권리 분석 도구 활용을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경매 참여 전 법원 방문, 온라인 입찰 방법, 입찰 전략 등을 충분히 이해하고 낙찰 후 발생할 수 있는 명도소송, 배당 이의 신청, 권리보호 가처분 등 법적 조치를 신속히 준비함으로써 안정적인 투자와 권리보호가 가능하므로 초보 투자자라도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투자 성공과 법적 안전 확보의 핵심이다.